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오늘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 십이월 마지막 화요일이죠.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 일밖에 안 남았는데 모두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이고요. 첫째 여기 경서동에서 송도 가는 콜 집에서 로지 올인원을 잡았고 요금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한 십 분 안내했으니까요. 그럼 빠르게 고객님 만나고 송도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리기 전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 대리 부르셨죠?
아, 예.
네, 송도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거 배터리만 뒤에다
예, 뒤에다 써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오토바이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성 공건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지금 여기 송도 도착하자마자 안산 건건동 가는 거 요금 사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요거 고객님이랑 한번 통화 한번 해보고 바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주는 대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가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혹시 제가 전동 킥보드 타고 가는데 트렁크에다 조심히 실어도 될까요? 주차장 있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이랑 통화 마쳤고요. 아직 이른 시간이긴 한데 좀, 좀 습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빠르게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산 건건동이요.
네.
네네. 혹시, 혹시 차량 어떤 걸까요? 네, 조심히 싣겠습니다. 어이구.
음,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어딘데? 음, 나 얘기했어.
이제 앞에다 좀
일로 와. 어우씨. 일로 와, 일로.
어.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뭐 됐어? 아니, 이것들이,
어, 여기 타실, 타실 거예요? 예? 여기 타실 거예요?
아, 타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아, 네. 앞에다 두겠습니다.
아니, 아니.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지금 여기 안산 건건동 도착하자마자 바로 안산 사사동에서 안산 고자동 들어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난 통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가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제가 혹시 전동 킥보드 타고 가는데 트렁크에다 조심히 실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도착하자마자 바로 세 번째 콜 꽂아주네요. 네, 안산 고잔동 들어가는 거 요금 삼만 구천 원짜리고요. 이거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저쪽 위쪽으로 가야 되네요. 오케이. 그럼 빠르게 고객님 만나고 또 안산 고잔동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야, 이러니까 단가 잘 찍어줬구나. 한 이십 분 운행인데 삼만 구천 원이면 진짜 잘 찍어준 거거든요. 근데 여기 완전 오지에서 뜬 거네, 큐티가. 여기 맞겠죠? 거의 산, 서, 거의 산인데요, 여기가? 산에서 잡힌 건데. 그래도 건건동이라는 곳 자체가 완전 오지였는데, 어, 그래도 오지 온 보람이 있네요. 바로 탈출을 하네요. 좋은 단가로. 와, 진짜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 이런 데는 이 인 일 조 아니면은 장비기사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죠.
뭐야, 여기야? 여기 아니지? 오이씨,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혹시 대리 부르셨을까요?
카카오?
네네.
예, 같이 출발하면 되겠다.
안산 고잔동이요.
고잔동?
같은데 이거? 아닌데, 카카오 다니잖아.
제 뒷번호가 사삼육삼 번이거든요.
뭐라고요?
제 연락처 뒷번호가 사삼육삼 번입니다. 그 호수공원 아파트 가시는.
호수공원?
네. 고잔동 호수공원 아파트로 찍혀있거든요.
호수공원 아파트는 아까 그 박상무.
아, 그거, 그건 취소인데?
아, 갔어요?
네.
아, 그래요?
같이 출발했으면 좋겠구만.
네, 안녕하세요. 대리입니다. 혹시 뭐 출발하셨다고 전달받았는데 출발하신 거 맞으세요? 어, 혹시 어디 쪽에 계세요? 지금 제가 여기 도착했는데.
아, 여기서 같이 출발하자.
네네.
아니, 기사님이
신도농장 정육 주차장에 있거든요. 여기 주차장 쪽이요. 지금 사람들 있는데 같이 있긴 하거든요. 저, 저, 저 보이실까요? 아, 네네, 확인했습니다. 혹시 차량 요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저건가요? 네. 트렁크에서 조심히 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지금 여기 안산 건원동, 아니, 고잔동 잘 도착했고요. 어, 오늘 콜 엄청 많네요. 지금 오만 원짜리가 종종 떠있네요. 그래서 한 오만 원 좀 넘는 것 위주로 한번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콜이 진짜 많아서 아무거나 잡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송악이 어디요? 당진. <laughs> 와우. 당진은 좀 많이 무섭네요. 향남 갈게요. 향남 지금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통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산 초지동에서 잡힌, 잡혔네요. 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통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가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혹시 제가 전동 킥보드 타고 가는데 트렁크에다 조심히 실어도 될까요? 아, 자리 없나요? 그럼 이거 치, 어떻게 취소, 아, 그럼 요거 취소 좀 부탁 좀 드리, 드려도 될까요? 네, 죄송합니다. 아, 자리가 없다 하네요. 자리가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지. 수원 금곡동 갈게요. 팔만 원으로 잡았고 요금 삼만 오천 원짜리네. 이것도 바로 앞에 있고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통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혹시 제가 가는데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혹시 제가 전동 킥보드 타고 가는데 트렁크에다 조심 실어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통화 마쳤고요. 수원 금곡동 갑니다. 저는 빠르게 고객님 만나고 수원 금곡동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금곡동 맞으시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어우, 쬐깐해지네요.
아, 네, 맞습니다.
이거 이거 이건 얼마짜리예요?
이거 삼백만 원 정도 합니다.
삼백.
네네.
와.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여기 지금 수원 금곡동차에 도착했고요. 콜이 한번 봅시다. 어, 생각보다 콜이 없네. 아, 건건동까지 라이딩? 아, 콜이 많이 없네요. 왜, 왜, 왜 이렇게 없지? 아이, 그냥 인천 들어가겠습니다. 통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통화 중이네요. 일단 여기 그 건건동에서 건건동에서 지금 인천 원당 들어가는 건데 고객님이랑 거리는 한 칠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요. 한 십이 분 정도 걸리, 그러니까요 한 십오 분 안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혹시 제가 가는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혹시 제가 전동 킥보드 타고 가는데 트렁크에다 조심 실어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이랑 통화 마쳤고요. 아, 저는 그럼 수원, 아니, 인천 원당 들어가서 거기서 아마 콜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타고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아마 요거 타고 들어가면은 오늘 매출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오니깐요. 그냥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그냥 주는 시간보다 그냥 바로바로 연계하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인천 원당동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현재 제가 타고 있는 구십삼 엠은 현재 단종되었고요. 그 후속장인 구십삼 엠 투 모델이 새롭게 나왔다고 합니다. 무게랑 사이즈 모두 동일하고 앞바퀴만 십 인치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또 앞바퀴 서스펜션이 싱글 서스펜션에서 듀얼 서스펜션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저희 소속사에서 일 차감 방식으로 구매 가능하고 구십삼 엠 투 모델을 제외한 다른 위페드 제품 또한 일 차감 가능하니깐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구십삼 엠 투 모델은 소량 입고되어서 즉시 출고 가능하지만 다른 제품은 주문을 해야 돼서 약간의 대기시간은 발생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빠르게 건건동까지 라이딩 후 보-, 고객님 만나고 원, 인천 원당동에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짐만 조심시켰습니다.
흰색이라서 아니, 이거 실으려면
아, 충분히 실립니다.
어, 실려.
네.
차에 텐트 왜 갖고 다녀?
보통 개빨, 인천이가 개빨가거든.
아, 그래요?
개빨 가면
헐, 그거 엄청나게 되게 무거워 보이네. 어머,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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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생겼네?
<laughs>
이거 또 접혀요?
네네. 거의 그래서 접으면 웬만한 차량에는 다 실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기,
어, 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지금 여기 원당동 도착하자마자 지금 콜 하나 로지 오리지널 잡았고요. 김포 사우동에서 인천 서구 가정동 들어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이것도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요. 좀 많이 먼데? 사우 동굴 사냐? 많이 먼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찍어. 복귀 콜이긴 한데 통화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지하주차장이요? 아, 네네. 혹시, 네, 혹시 제가 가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 그리고 혹시 제가 전동 킥보드 타고 가는데 트렁크에다 조심 실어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혹시 일 톤이 오토 차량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콜, 복귀 콜 잡았습니다. 인천 서구 가정동 들어가는 거고요. 오, 그래도 콜이 바로 있네요. 요거 거리가 조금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 있는데 이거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고객님 만나고 인천 서구 가정동 들어가서 영상 다 지키도록 할게요. 요금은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네, 대리 오셨죠?
예, 안녕하세요.
가정동요.
예.
아, 네. 짐만 조심시켰습니다.
그냥 이 위에다 올려놓으시는 게 더 안전해요.
아, 그냥 이 위에다 올릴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아, 여기 가정동 잘 도착했고, 아, 콜이 없네요. 자, 천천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라이딩으로 복귀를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라이딩으로 복귀를 하든지 아니면은 저희 집 방향 쪽으로 경서동 쪽 가는 삥콜 하나 있으면 그것까지 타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매출은 이십이만 오천 원이네요. 오늘 나쁘지 않게 탄 것 같고 아마 이대로 복귀를 해도 한 시 전으로 복귀를 하는 거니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진짜 이상할 정도로 연계는 진짜 엄청 잘 돼서 만족하네요. 네, 그럼 저는 그냥 여기서 라이딩으로 복귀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콜 없는 거 보면은, 네, 용인 가는 거 오늘 콜은 많나? <laughs> 왜 이렇게 많지? 방금 용인 가는 것도 본 것 같은데. 네, 그럼 저는 여기서 라이딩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집까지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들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열두 시 지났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